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다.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기리다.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둘째 아들이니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오늘은 이 권위에 대한 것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이십삼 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권위에 대한 질문을 해봅니다. 이들은 특별히 이 권위에 대한 질문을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예수님이 지금 성전 안에 계세요. 성전 안에서 이제 가르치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들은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은요, 대제사장이고 장로들이에요. 이들의 권세를 누가 줬냐면 사람들이 인정해 준 거예요. 뭐 사람들이 투표라든가, 예, 사람들이 인정해서 이들의 권위를 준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의 권위를 사람들에게 투표해서 받은 사람이 아닌 예수님이 성전에서 가르치고 계시니까 이들이 너무 바더가 된 거죠. 그래서 이것을 묻게 된 거예요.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근데 이들이 묻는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을 올가매, 올가미로 이렇게 그 올가매려고 하는 거예요.
분명히 이들은 알고 있었어요. 어떤 면에 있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 이 일을 하고 있다라고 이들은 알고는 있었어요. 그만큼 하나님이 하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놀라운 일들이 많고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당연히 주님으로부터 어떤 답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냐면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 이런 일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려고 했을 거예요. 근데 이들이 그 대답이 나오길 기다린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얘기하면 신성모독이라는 것을 그 걸고 넘어지려고 그러는 거예요. 신성모독이라고 얘기하려고. 예. 예수님이 다 알고 계신 거죠. 다 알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그 얘기를 피하십니다. 그 얘기를 피해요. 예. 근데 이 질문하는 이들은 자기 스스로가 권위를 받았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의 투표와 사람들의 인정을 통해서 자기들이 대제사장이 되고 어, 장로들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은 사람들이 준 권위 때문에 자기들에겐 그 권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이들에게 권위를 줬다 해서 그 권위가 성립되는 게 아니에요. 그 권위가 어떻게 성립되냐면 사람들이 결정해서 권위를 준 것이지만 그 사람들이 결정하게끔 한 하나님의 뜻을 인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권위예요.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권위가 돼요. 그렇죠? 뭐 우리가 목사, 뭐 장로가 되는 것 성도들이 투표해서 되잖아요. 그렇죠? 투표해서. 성도들이 투표하지만 그 장로의 권위가 어떻게 세워지는 거냐면 하나님이 그 성도들에게 역사해 주셔서 되게 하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뽑는 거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그 뜻이 부여가 된다라고 믿기 때문에 그 사람은 어, 그 권위가 권위를 갖고 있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이 정하지만 사람들이 정하지만 하나님이 허락을 하셔서 대제사장이 되고 장로가 됐다라는 이 하나님이 주신 권위에 대한 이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없었던 거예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권위에 대한 확신이 없다 보니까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는 그 사람이 너무 바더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권위를 가르치고 계신 예수님이 자기들의 자유를 위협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주신 권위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확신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우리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시잖아요. 우리에게 이 확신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직분이다라는 이 확신이 있어야 돼요. 뭐 세상 속에서 일할 때에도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이다라는 이런 확신이 있어야 돼요.
어쩌다 보니까 이런 일을 하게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내가 이런 일을 하고 있다라는 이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럴 때 우리는 열등의식이나 비교하지 아니고 담대하게 그 일을 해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들에겐 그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자리가 항상 쉐이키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흔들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권위를 갖고 있는 사람이 오면 자기 자리를 뺏을 것이라는 그 마음, 잘못된 마음이 잘못되면 결국에는 이런 죄를 짓게 만드는 거거든요. 예수님 십자가를 못 박히게 하는 죄를 짓게 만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권위에 대해서 흔들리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권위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이들의 문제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들은 어떻게 하냐면 눈치가, 눈치만 봐요. 눈치만. 예, 예수의 권위를 물으니까 이십사 절에 예수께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를 이르리라 하시면서 주님이 질문하세요. 그 질문이 뭐냐면 이십오 절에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근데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그렇죠? 이들은 백성의 눈치를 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느끼는 대로 얘기하면 되잖아요. 예? 하나님께로부터 온 권위다라고 하면 돼요. 그들은 이렇게 알고 있었어요. 근데 자기들이 부족했기 때문에 안 믿은 거거든요. 그럼 회개하면 되죠. 근데 이들은 하나님의 시선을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눈치를 보는 거예요. 사람의 눈치를 보는 거예요. 사람의 눈치를. 백성들의 눈치를 보고 또 유대인들의 눈치를 보고 또 로마인들의 눈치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치적인 것 뭐 이런 게 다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신앙인의 눈치를 보죠. 예? 정치를 생각하는 거죠. 예? 경제도 들어가요. 만약 이 자기들의 그 성전 안에서 물건 파는 이런 게 다 연결돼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들은 생각이 심플하지가 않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할까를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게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할까? 그래서 결정을 내리면 돼요. 근데 이들은 사람의 눈치, 로마인, 유대인, 뭐 장사꾼들, 뭐 이들의 눈치를 보면서, 이들의 눈치를 보면서 이들은 결정을 못 내리는 거예요. 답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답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누구의 눈치를 지금 보고 있습니까? 예, 우리는 누구의 눈치를 보고 있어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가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있으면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고 우리는 열등감 의식 속에 살 수밖에 없어요. 예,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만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만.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이라는 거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권위를 가지고 힘있게 그 일을 진행할 수 있는 거거든요. 흔들리지 않고.
대답을 못하니까 예수님 말씀하시죠. 이십칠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말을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렇죠? 예수님께 답을 못 얻어요. 솔직히 이들이 예수님께 배우고 싶은 마음으로 왔다면 주님 말씀하실 거예요. 주님, 어, 주님이 너무너무 모-, 저희는 너무 모르는데 주님이 어떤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했다면 주님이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권위로 내가 이런 일을 한다라고 그들에게 자세히 설명해 주셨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들은 배우려는 게 아니라 올가미 씌우려고 하다 보니까 아무것도 얻지 못한 거죠. 아무것도 못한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이 비유로 그런 얘기를 하세요. 이십팔 절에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않고요. 또 둘째 아들 삼십 절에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했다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삼십일 절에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들이 대답합니다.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세리와 창녀들이 둘째 아들 같다는 거예요. 왜요? 이들은 첫째 아들은 뭐냐면 자기가 첫째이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에게 권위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에게 부여, 부여한 권위예요. 나 이런 사람이야. 나는 그래서 내 마음대로 해도 돼. 아버지 앞에서는 뭐, 그렇겠지만 내가 그렇게 결정 안 하면 나 안 해도 돼. 자기 스스로에게 권위를 부여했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잘못된 권위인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세리와 이 사람들은요, 세리와 창녀들은 자기 스스로의 권위를 부여할 만큼 그렇게 생각해 본 적도 없어요. 오히려 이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부족해요. 나는 부족해요. 나는 부족해요. 내 스스로의 권위를 부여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난 자격도 없다고 생각해요. 난 자격도 없다고 생각해요. 이것이 결국에는 회개하고 돌아오게 만드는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권위가 뭔지를 우리가 모릅니까? 그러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주님 저는 부족합니다. 네, 또 하나님 주신 권위가 뭔지를 알아도 하나님 제가 부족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항상 이러한 자세가 필요한 거예요. 이런 자세가. 예, 바로 그것이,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마음이다 라는 거죠. 이것을 깨달아 아는 우리들에게 원합니다. 정말 지금 내가 하는 일 앞에 하나님 주신 권위가 어, 있는 확신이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열등의식이나 비교의식 없이 주님 맡기신 일에게 충성하는 우리들 되길 원해요. 그리고 사람의 눈치 뭐 이렇게 비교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 앞에는 자격이 없지만 부족하지만 주님이 나를 사용하시는 그 은혜 속에서 주님 붙들며 살아갈 줄 아는, 예, 바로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 앞에 주님께서 확실히 내가 너에게 이 일을 시킨 것이라는 그 확신을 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그리하여 뭐 비교나 열등의식이 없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충성하고 오히려 주님 앞에 주님 제가 자격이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하면서 주님께 충성할 줄 아는 그러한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괜히 남의 눈치 보고 체면 따리고 따지고, 예. 그래서 우리 머리, 머리가 너무 그런 거에 복잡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플하게 주님 보시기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며 나아갈 줄 아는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계속되는 기도 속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